모터쇼 갑시다. 오늘 나온 김에 다 해치워야지. 태안이가 모터쇼 가자고 쫄론네 내가 잠깐 지나가는 얘기로 모터쇼 얘기를 했더니 <laughs> 태안이 테슬라 보고 싶대요. 뭐 아무튼 모터쇼로 가봅시다. 롯디 셀리암아 태팬티 롯디 듀오나?

오토쇼장 앞에도 많이 막힐 것 같은데 가 봅시다. 어 지도가 시뻘거네요, 기는 길이 막혀 가지고. 아들티니 테슬라 많이 똥빠이도 가다야나. 네가 테슬라. พ이อชาวปา테슬라마กลั마 가다나? อ리 ได้เราเดินเข้าไปดูไม่ได้เดินดูสิอัลปากทีทีจัมปงทีพาร์ตย้อนทีพาร์ตอันนี้มันอะไรดิไปได้แล้วไปได้แล้วไปได้แล้วไปได้แล้วไปดีๆเดี๋ยวก็เหมือนสามคันติดเพราะตำรวจแล้วป่ะ 아예 레뇨. 디트 보아땀루로 M42. AIS 이거 고객 전용. 뭐? 뭐야? 빨간 눈. 뭐? 아파트 와이. 와 주차장이 대박이네. 요 잊어먹을까봐 예전에도 요차한번 잊어버려가지고 어디 주차했는지 기억 안 나가지고 개 고생한 적이 한번 있어서. 여기는 AIS 전용 주차장이고 M42 어디다 주차해놨으니까 갑시다 자가 다 내린 거? 필럿 요 창문도 내가 딱 닫히게 해놨지 죽이죠? 10년 된 차지만 웬만한 기능 다 있어 아들 아빠 닮아가지고 영상 찍는 걸 좋아해 차 말라니까 냐녕 달로 달로 응? <laughs> <웃음> <웃음> 와 이거 블러 처리하려면은 영상만 <laughs> 이거 <laughs> 차만 쬐끔쬐끔 잘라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죄다 화면 전체 블러 처리해야 될것 같아 화면 전체 블러 처리하고 차 있는데만 조금 보여드릴게요 어머, 이 모터쇼를 차를 타보지도 못하게 해놨네 실내가 어, 신뢰가... 못 보던 디자인이라 특이하고 예쁘긴 하네. 현대가 본격적으로 진출하려나봐요. 현대 이렇게 여러 차종 갖고 온거 처음 보는데? 비전 출사도 왔네? 물론 모형이겠지 이거? 아반떼 N도 왔고 WRC 차로 갖다놨네. 공도에서 돌아다니면 대박이긴하겠다 이거. 아반떼 앤여전 플라스틱은 여전하네. 야... 죽이는데.. 오.. 옵션 좋게 나오네. 얘는 통풍도 들어갔는데? 태국에 이렇게 판다고? 아니겠지? 이게 1억이에요 태국에서 한국에서 한3500 4000 가까이 하죠 태국에선 1억 1 0 100요 멍텅구리 여기 원래 한국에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멍텅구리 생겼죠 그리고 이쪽에도 멍텅구리가 뭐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이 통풍이 들어간 게 되게 의외네. 하기사 <laughs> 1억 넘으니까. 차선 보조는 되고, 그냥 기본 크루즈만 들어갔죠. 모르겠어. 한국에 어떤지 모르니까 이게 자율주행이 한국에 아반떼 N에, 아반떼 N에 자율주행이 필요하긴 하나. 아무튼. DCT 8단 이것도 수동이면 좋았을 텐데. 뭐, 아무튼 그러네. 이것도 플라스틱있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좋네요. 현대가 태국에서 발을 넓히는 것 같아서 좋네. 가격이 좀 터무니없기는 한데. 그래도 한국 차를 볼수 있어서 되게 반갑고 좋네요. 인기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뭐 얼마 전에 한국 그. 태국인들 불체자들 때문에 태국에서 한국 뭐 가지 말자 뭐 SNS 상에서 그런 일도 있었는데 한국 거 사지 말고 가지 말고 뭐 이랬더니만 인기 되게 좋아요. 사람 되게 빠글빠글해. 블러 처리하겠지만 사람들 되게 빠글빠글해. 잘 됐으면 좋겠네. 잠깐 기아는 안 왔나? 반냥아 어? 좋아, 가야해 러 단차가 화면으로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소개가 보여요. 차 소개가 틈 사이로 어. 여기도 단차가 여 손가락 하나 들거가겠어요 이걸 못 맞추나? 스포일러가 왜 너덜너덜해? 이거? 이걸 어떻게 새 차라고 사냐고? 어? 초발라야. 봐 <laughs> 루비콘 태국에서 잘 어울리는데 이거. 아니 루비콘 이거는 태국에서 되게 잘 어울린다 이 <laughs> 차린, 커커 큰도지 되는 거아 차린, 아 차린, 컵 봐. 차린, 어디 가? 아빠가 코두 노이. 아빠가 약자도 기볼리가 옵션이 좋을 리가 없지. 이거는 옵션으로 타는 차는 아니잖아. 오, 근데 이거 크루즈 컨트롤도 있는데 옵션 많이 좋아졌네. 가격은 659만바 이런 차는 서비스 때문에 BMW 벤츠 정도면 몰라도 기 볼리는 서비스 아마 힘들지 않을까 택시인데 M2 택시 색깔인데 이거 어? 예쁘긴 하다 코구멍이 약간 좀 이질감이 있긴 한데 예쁘네요

이중 접합 빠졌죠? 저 가운데 여기도 빠졌죠? 소프트 클로징 빠졌죠? 옵션 착각, 모든 면에서 한국을 따라갈 수가 없어. 최고가 아우디는 누나들이 최고다. 아들 오늘 차한대 사겠다 다 타보네 아들 <laughs> <laughs> 오늘 차한대 뽑는다요 빛 영하야 나이 <laughs> 분은 <laughs> <laughs> 아이도맨 마이맨 미포쉐코 미포쉐 콜벳인 줄 알았어 중국차 어디서 본 듯한 중국차의 특징 어디서 본 듯한 차 화면에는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 아, 너무 중국스럽게 생겼다 이것도 어서 기볼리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핸들이 전동이 아니네, 이것도. 아, 이게 다 올라간 거야? 시트를 낮출 수 있나? 기아도 옵션 그래도 많이 안 빼먹고 다 들어온 거 같네요. 그렇지. 응. 럭카올리. 에어벤트가 되게 특이하네. 레그룸 뒤에 못타나 저거. 운전석, 운전석, 내, 나한테 맞춰놓으니까. 이, 나못 타, 이거. 소렌토, 얼마일까? 7인승인데. 가격이 없어? 라카일 동네가. 라카. 1 8 0만바 정도 p 한 180만 w e i g 한 t 천 a c 카 u a 카 l y j 형성, 형성, 나 보다 모터쇼를 더잘 즐기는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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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릭스 캠핑 카가 나오네. 아빠야또 도무로 아빠어 돌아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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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인가어 돌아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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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왔아왔어 돌아왔어. 아왔어 돌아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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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들 까내리면서 자기 혼자 정의로운 척 태국은 자동차 자국 브랜드가 없는 나라고 일본 차들이 거의 점령을 한나라예요 국민차가 일본 차지 뭐 태국에서 미쯔비시든 도요타든 혼다든 이런 거 타는 게 AS나 뭐 여러모로 따져봤을 때 일본차가 제일 생활에 맞아요 뭐 역사를 아는 거는 중요하지 바로 아는 거는 중요한데 남이 뭐 이수수를 사든 미쯔비시를 사든 돈 보태주는 거 아니잖아 차값 한 10%라도 보태주면서 쉬. 하지 말라 그래야지. 꼭 <laughs> 마음대로. <마을 웃음> <데이트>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불편한 분 없으셨길 부디. 뭐야 김카. 김카 티레리야. 몰로. 아빠 새는 왜롱. 안돼. 새롱 말 완이야. 새롱. 새롱, 참아. 아빠, 안 새롱. 안 새롱. 새롱, 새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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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롱. 새롱, 새 พี่สวยๆทำไมเาไ่หาผู้หญิงสวยๆตั้งแต่แรกนจยังไม่เจอไม่มีไง